안녕하세요. 전자매티비입니다. 주말에는 역시 배달이죠. 오랜만에 미스터피자 스윗 고구마 볶기 세트를 주문해봤어요. 둘이서 먹기에는 레귤러 사이즈가 딱 좋았습니다. 빠른 배송으로 받아서 뜨끈뜨끈했어요. 갈릭 디핑 소스와 핫소스, 피클도 함께 왔네요. 미스터 피자에도 떡볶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스윗 고구마 볶기 세트는 맵단 맵단의 정석으로 떡볶이의 매콤한 맛을 즐기면서 달콤한 스윗 고구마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양도 생각보다 많아요. 스윗 고구마 피자도 오픈해 볼게요. 미스터피자 도우는 천연 발효종을 넣은 도우라서 먹은 후에도 부담이 없어서 좋았어요. 토핑으로 달콤한 고구마와 단호박, 크림치즈까지 듬뿍 올라가 있었습니다. 미피 스윗 고구마 볶기 세트는 두세 명이서 푸짐하게 즐기기 좋았어요. 고소한 피자치즈와 고구마 조합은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 완전 도우가 쫄깃하면서 토핑이 가득 올라가 있어요. 한 조각을 먹어도 푸짐하죠. 고구마와 단호박까지 있으니 기대가 되더라고요. 먹어보니 견과류까지 있어서 고소하고 씹는 맛도 있었고 과하지 않는 달달함이라서 누구나 좋아하실 것 같아요. 도우가 뻑뻑하지 않으니 계속해서 먹게 되더라고요.
정말 기대가 되었던 미피 떡볶이. 모양이 추로스 모양이라서 추로떡이라고 불리더라고요. 양념이 쏙 배어서 매콤하면서도 중독적인 맛. 게다가 엄청 쫄깃쫄깃한 식감이었습니다. 피자와 떡볶이 조합은 진짜 최고였어요. 핫소스를 뿌려 먹어도 맛있고 갈릭 디핑 소스랑도 찰떡이었던 스윗 고구마. 홈파티나 피크닉 갈 때 주문해도 좋을 것 같아요. 미피에서만 즐겨볼 수 있는 스윗 고구마 복희 세트 추천합니다.